이 평판형이 40달러에 출시했다고 해서 일단 의심했어요. 이거 좀 의심되지 않나요? 안녕하세요, 영디비입니다. 오늘 소개할 제품은 스골에서 출시한 평판형 이어폰 루나입니다. 역시 스골답게 루나는 평판형 이어폰인데 출시 가격이 상당히 저렴합니다. 약 30달러대에 출시했어요. 한국 출시가는 59,900원입니다. 그런데 최근 평판형 드라이버로 이슈가 있었죠. 그때 저는 놀란 점이 평판형 드라이버가 진짜 비싸구나 라고 생각했습니다. 실제로 여기 판매 사이트를 보면 한 개에 55달러이고요. 500개를 넘게 주문해야지 45달러에 살 수 있습니다. 이어폰은 최소 2개 사용하잖아요. 그러면은 90달러라는 겁니다. 물론 이 가격이 공장에서 구매하는 것보단 비쌀 것 같긴 한데 이게 얼마나 비싼지 다른 드라이버도 확인해 볼게요. 자, 여기 보이는 10파이 다이나믹 드라이버는 5달러에서 최대 1.21달러까지 내려가죠. 대략 3달러면 이어폰 한 개 만들 수 있습니다. 그리고 40파이 헤드폰용 다이나믹 드라이버 같은 경우 12달러입니다. 이렇게 더 저렴한 드라이버도 있어요. 기본 0.99달러이고 5만 개 이상 주문하면 0.37달러까지 내려갑니다. 한화로 약 530원 정도예요. 이 보통의 다이나믹 드라이버는 이 정도 가격이다 라고 보면 됩니다. 그리고 BA 드라이버의 경우 5달러에서 20달러 사이에 종류마다 가격이 좀 다르긴 해요. 그런데 이 평판형 드라이버는 무려 40에서 50달러까지 하는 정말 비싼 드라이버입니다. 아마도 이게 개발된 지가 얼마 되지 않아서 제조하는데 좀 노하우가 아직 쌓이진 않은 것 같아요. 그래서 이런 드라이버를 넣어서 99달러의 이어폰을 만드는 중국은 진짜 신기하고 대단하긴 합니다. 물론 오늘 소개할 루나의 고가의 평판형 드라이버가 들어간 건 아니지만 그래도 제품 원가에 드라이버 가격이 상당히 높게 잡혀 있을 거라 추측할 수 있죠. 그럼 어떤 제품인지 자세히 확인해 보겠습니다. 자, 먼저 박스는 굉장히 심플합니다. 스골 루나, 저렴한 만큼 심플한 박스예요. 그런데 자세히 보면 여기에 DDNBA 드라이브 하이브리드라고 써있는데 이건 왜 있는지 모르겠어요. 여기는 분명히 평판형이라고 적혀있는데 말이죠. 그리고 박스 뒤를 보면 이게 측정 데이터가 있고 여기 스티커가 붙은 것이 감도가 잘못 인쇄되어서 수정한 것으로 보이네요. 일단 감도가 그렇게 높진 않아요. 그리고 박스를 열어볼게요. 역시 박스 내부는 아주 심플하게 earbud가 보이고요. 케이블과 이어팁이 들어있습니다. 먼저 케이블을 꺼내보면 은색 케이블이 보이고요. 두 가닥이 트위스트 되어 있는 케이블입니다. 아마도 은을 도금한 동선으로 보입니다. 3.5mm 단자에는 이렇게 스골 브랜드도 인쇄되어 있네요. 그리고 이어팁은 두 쌍이 들어있는데 여기 이어폰에 M 사이즈가 장착되어 있네요. earbud를 꺼내보겠습니다. Earbud에 이렇게 M 사이즈 이어팁이 장착되어 있는데 이어팁이 그렇게 썩 좋아 보이진 않습니다.
자, 루나는 실버와 블랙 두 가지 컬러로 출시했습니다. 루나의 디자인은 달빛에서 영감을 받았다고 해요. 여기 달 모양인가요? 그리고 이 플레이트는 알루미늄인 것 같아 보이고요. 이 전면 쪽은 레진으로 만든 것 같아요. 3D 프린팅한 레진으로 보입니다. 자, 실버는 완전히 투명인데 블랙은 살짝 어두운 반투명입니다. 그리고 저는 개인적으로 이 평판형이 40달러에 출시했다고 해서 일단 의심했어요. 과연 진짜 평판형이 맞을까 생각을 했습니다. 이거 좀 의심되지 않나요? 그런데 제품을 보니까 드라이버 프레임이 투명해서 내부에 사각형 마그넷이 딱 보이더라고요. 이건 진짜 평판형 드라이버를 탑재한 거죠. 실제 사운드도 평판형스럽긴 합니다. 그리고 노즐은 이렇게 금속으로 마감했습니다. 전반적으로 패키지를 최대한 간소화해서 저렴하게 만들었다고 볼 수 있겠어요. 그런데 이 단자, 여기 보면 단자가 튀어나와 있죠. 이렇게 튀어나온 단자는 주로 저가형 이어폰에서 많이 사용하는데, 이게 만들기는 편한데 문제는 이 케이블 커스텀 할 때 조금 튀어나올 수가 있어요. 그래서 저는 그다지 선호하지 않는 단자입니다. L측 케이블을 조립하고 아주 희미하게 방향이 인쇄되어 있어요. L측 케이블을 조립하고 이어팁까지 조립을 하면 되는데, 이게 잠깐만 나와 있어도 먼지가 붙고 좀 재질이 그렇게 썩 좋아 보이진 않는 이어팁입니다. 자, 착용하면 이런 모습입니다. 일단 착용감은 상당히 괜찮은 편이에요. 자, 그럼 사운드는 어떨까요? 이거 제가 들어보니까 생각보다 밸런스는 괜찮다. 밸런스가 나쁘진 않아요. 그런데 문제가 좀 있어요. 잘 들어보면 소리가 조금 딱 잡혀있지 않고 좀 붕 떠있는 느낌이에요. 제가 듣기에 그 이유는 이 극저음이 살짝 빈약한데 고역 쪽 사운드는 모든 소리가 다 강하게 나오려는 느낌? 그래서 소리가 조금 안정적인 느낌이 아니라 좀 난잡하다고 해야 하나? 특히나 K-팝 쪽 음악을 들어보면 전반적으로 다 막 소리가 날아다니고 약간 좀 자극적인 그런 사운드를 들려줍니다. 일반적인 저가형 이어폰에서 튜닝이 좀 덜 된 느낌이랄까요? 이 루나도 그런 이어폰이라는 느낌이 들어요. 그런데 왜 공구를 진행할까요? 일단 기본 팁 측정 데이터부터 보여드리겠습니다. 인이어 타겟이 적용된 그래프입니다. 극저음 쪽이 쭉 뻗지 못하고 내려가는 것을 볼 수 있죠. 그리고 저역의 강조가 살짝 들어가 있고요. 고역대는 상당히 높은 편이고 9kHz의 피크도 있습니다. 다음 로우 그래프를 보겠습니다. 전반적으로 타겟에 맞추긴 했는데 제가 이 평판형 이어폰을 듣기에 평판형 이어폰은 전반적으로 데이터보다 고역이 좀 더 강한 느낌이 있어요. 물론 낮은 볼륨으로 들으면 자극이 적습니다. 그런데 이렇게 타겟에 맞추면 다이나믹 드라이버보다는 고역이 좀 더 강하게 느껴집니다. 그리고 이 보컬이 강조되면서 악기는 조금 물러나야 음악 듣기가 좋은데 악기 사운드가 보컬을 막 잡아먹으려고 해요. 그래서 제가 많이 들어보고 생각할 때는 하우징하고 기본 이어팁 문제인 듯 합니다. 그래서 지금까지는 그냥 평판형 사용한 30달러짜리 이어폰이라 생각하면 나쁘진 않아요. 하지만 추천하기에도 살짝 애매한 상태라 생각이 됩니다.
그래서 이어팁을 바꿔서 테스트를 해봤습니다. 기본 이어팁 상태가 썩 좋아 보이진 않아요. 그래서 제가 벨벳 팁과 와이드 보어 팁을 테스트해봤습니다. 일단 측정 데이터부터 보겠습니다. 측정 결과는 큰 차이가 보이진 않아요. 번들 이어팁이 파란색, 벨벳 팁이 녹색, 그리고 벨벳 와이드 보어가 빨간색 그래프입니다. 여기 고음에서 차이가 보이는데 벨벳 팁이 초고음이 더 잘 나오도록 확장되었고요. 벨벳 와이드 보어는 고음 쪽 피크가 5kHz에서 7.5kHz로 이동했습니다. 그러면서 고음이 살짝 내려가는데 초고음은 번들보다는 더 잘 나온 편이에요. 이어팁으로 이 정도 변화는 크다고 볼 수 있죠. 그런데 실제로 이어팁을 바꿔서 소리를 들어보면 소리가 진짜 많이 달라집니다. 일단 첫 번째로 벨벳 팁을 장착하고 들어보니까 와, 사운드가 정리가 딱 됩니다. 기본 이어팁도 분명히 저음 레벨이 약한 건 아닌데 저음이 살짝 뭔가 힘이 없고 묻히는 느낌이었다면 이 벨벳 팁을 착용하면 저음이 딱 하단을 받쳐주고 보컬과 악기가 어느 정도 정리가 되면서 전반적으로 정리가 된 듣기 좋은 사운드로 바뀝니다. 신기하게 벨벳 팁만 적용해도 정말로 업그레이드가 된 것처럼 정리가 됩니다. 그런데 이 루나의 벨벳도 문제가 살짝 있어요. 원래 이 평판형 드라이버에서 느껴지던 고음의 자극이 여전히 남아있습니다. 그래서 벨벳 와이드 보어를 장착하고 테스트를 해봤습니다. 이 와이드 보어를 장착하니까 고음의 자극이 탁 눌렸어요. 확실히 듣기 좋은 사운드로 바뀝니다. 제가 기본 팁으로 들었을 때는 아, 이 정도면 리뷰를 못한다 라고 생각했었는데 벨벳으로 바꾸고 나니까 듣기가 아주 좋아졌어요. 그리고 벨벳 와이드 보어로 바꾸고 나니까 확실히 급이 올라간 사운드로 바뀌면서 듣기가 아주 좋아졌어요. 그래서 이 정도면은 충분히 소개할 만하다 라고 생각을 했습니다. 그래서 제가 생각해보니까 확실히 평판형 드라이버는 이 하우징을 이거를 금속으로 만들어야 될 것 같아요. 제가 들어본 평판형 이어폰들 다 하우징이 금속으로 만들었었거든요. 그래서 이 레진은 조금 이 평판형 드라이버의 진동을 제대로 컨트롤하지 못한다는 느낌이 강하게 듭니다. 그런데 다행인 건 이렇게 ear tip으로 보완이 가능하다는 겁니다. 제가 볼 때 이거 ear tip이 이어폰 살렸습니다. 벨벳 팁을 조금 자세히 보여드릴게요. 까서 보여드리면은 여기 코어 쪽이 다른 ear tip보다는 조금 두꺼운 편이에요. 그래서 이 두꺼운 코어의 영향인지 잡진동을 조금 잡아주는 느낌이 있습니다. 그리고 이 와이드 보어의 경우 넓게 퍼지면서 고음이 조금 흩어지면서 자극이 줄어든다 라는 생각이 들어요. 그래서 여러분이 혹시나 고음이 조금 답답한 제품이라면은 와이드 보어를 추천하지 않고요. 벨벳 팁을 추천해드리고 고음이 조금 자극이 된다 그런 제품과는 이 와이드 보어하고 매칭해서 사용하는 것을 추천해드립니다. 그래서 제가 루나 공동구매를 진행하고 싶으면 와이드 보어를 달라고 했습니다. 이 벨벳 와이드 보어가 한 쌍 기준으로 11,900원이에요. 그리고 지금 현재 리뷰가 나간다는 것은 벨벳 와이드 보어를 받아왔다는 얘기인 것이죠.
네, 오늘은 스골에서 출시한 평판형 이어폰 루나를 살펴봤습니다. 평판형 드라이버가 생각보다 비싼데 이 비싼 평판형 드라이버를 사용해서 저렴한 이어폰을 만들었습니다. 이 기본적인 사운드는 딱 판매가에 적당한 사운드를 들려주는 평판형 특색이 있는 이어폰이라고 생각이 됩니다. 그런데 약 10,000원 정도를 더 투자해서 이어팁을 교체하면 한 단계 정도는 업그레이드되는 사운드를 들을 수 있습니다. 이게 참 재밌는 게요. 이어팁이 비싸다라고 생각할 수 있지만 고가형 이어폰 같은 경우는 이어팁을 바꿔도 이 정도로 큰 차이가 나진 않거든요. 이 고가형은 어느 정도 튜닝이 다 되어 있는 점도 있고 기본 이어팁 퀄리티도 좋은 편이기 때문에 그렇게 큰 차이가 나진 않아요. 그래서 오히려 이런 저렴한 이어폰에서 확실하게 더 큰 차이를 느껴볼 수 있는 것 같아요. 그리고 안타깝게도 요즘 환율이 너무 많이 올랐어요. 너무 많이 올라서 이 공구 가격을 많이 깎지는 못했습니다. 대신 이번에 루나 런칭 공구를 통해서 구매하시면 전원 벨벳 와이드 보어를 한 쌍을 제공해 드립니다. 약 10,000원 정도의 사은품을 드리는 거죠. 그러면 이 평판형 이어폰도 찍먹하고 이어팁도 찍먹하고 일석이조 아닌가요? 그리고 벨벳 와이드보어 이어팁도 함께 할인을 진행하니까요. 아래 링크에서 확인해 보세요. 이제 곧 저희 채널도 구독자 10만을 찍을 수 있을 것 같아요. 다 구독해주신 여러분들 덕분입니다. 오늘 영상 유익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클릭 부탁드립니다. 그럼 전 다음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고맙습니다.